뭔가요? 말로만 듣던 커머셜 커머셜 아 여기가 아, 그 상업관, 참고로 음. 이 광고관은 광고를 받고 지내는관은 아닙니다. 네, 아, 저희와는 좋았어. 무관한. 어. 네, 저희와는 무관한. 저희에게 네. 왔으면 하는 아, 아, 만나고싶다 <laughs> 네. CF는 사실 너무 많이 찍었고 그 중에서 어떤 상업을 갖고 왔냐가 중요한데 이게 또 요즘 새로 나왔던 그 접히는 핸드폰 있잖아요. Z플립 BTS와 함께 촬영을 했는데 이게 잘 찍었다라는 평가가 많았어요. 아, 평가 많아서 아. 갤럭시 광고는 봤어요. 예전에 힉스맨 컨셉을 찍고 있잖아요. 어, 예 그거 봤죠. 어. 그래서, 보면 재밌지 않을까광고면보통한 2, 30초 나이는거 아니야? 에이 나이 나이 뭐. 설마 을보 BTS랑 했는데? 유 사람을 보고, 이 사람을 보고, 이 사람을 보고, 이고이한람을 어, 고이 드라마 보이사이이 사람을 보고, 이 사람을 보고, 이 사람을 보고, 이사오 오 뭐야 뭐야 저 귀에 끼고 있지 뭐 버즈 맞아요? 버즈 아어여여여여 여기서 한다고 와 대박인데 이거 뭐야 뮤비 아니에요? <laughs> 뭐지? 오 아, 이걸 또 이렇게 한다고 뭐 이거 뭐예요? 그 다이너 아닌가? 아저저 저. 이거 버터, 버터 세트잖아요. 똑같이 다시 했어? 와. 와 컨셉이 이쁘게 돼요. 그트 대박이다. 오 뭐야? 오야 오. 야. 야. 오. 야, 이거를 다시 하는 것도 대박이다 근데. 아 뭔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야 그치 그 제트플립으로 연결되어 있는 느낌 네. 오당상지 어, 광고 보고 가실게요 이게 제트플립이 이렇게 접히니까 반반 컨셉을 많이 잡은 것 같다 그니까 아 강산 소년단 그거와 또 모델 분에요 어, 뭐야? 아이고. 그러면 응, 아, 그대로? 와, 저것도 아, 저게 대박인 뭐? 것 같아요. 어. 저나? 어, 전화? 뭐야? 뭐야. <laughs> 이거 진짜 아 깜짝 놀랐네. 조명 고맙 겠다 아, 네. 와 유비를 찍었네. 진짜. 야. 깔쌈하다. 와 진짜로. 깔쌈해 와 so 어 폴드 EOI 와 이거 진짜 뮤비.. 그냥 뮤비라고 해도 믿겠는데요? 자네 진짜 제대로 잡았다쓰 뭔데? 우린 연결돼 있다. <laughs> 아 저는 그 중간에 전화 왔을 때 돈을 딱끊기고 거기서 하자마자 때? 바로 딱 레스코 했을 때그 어. 연출이 너무 좋았어. 요 맞아 맞아 맞아. 그니까 이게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게 방탄소년단 컨셉인 건가? 왜냐면 계속 제트플이열 때마다 그 안에 방탄소년단이 음. 들어가 있었잖아. 그 전철을 왜 잡았지? 나는 어떤 느낌에 딱 나갈 때 느낀 게 전철 을 보통 한번 정거할 때2 3분 정도 짧잖아. 그 짧은 시간에 굉장히 다이나믹한 일들이 벌어졌잖아. 어어어 그래서 한 정거장 사이에서 일어난 어떤 드라마틱한 상황을 보낸 것 같다. 생각을 해 시간이 드라마틱한 그만큼 굉장히 드라마틱한 제품이다? 모르겠어 뭐 의도는 있을 거야 뮤비를 하나 찍은 것 같은데 방탄소년단과 콜라보를 해가지고 기능들을 보여주는 것도 되게 잘했네요 뭔가 되게 자연스럽게 다잘 보여준 것 같지 않아요? 어, 거부감 없이 네 거부감 어, 없이 어, 거부감 세트 열리는 거 봤어요 <laughs> 세트 열리고 더 짧게 느껴졌는데 그만큼 이게 흡입력이 좋다 풀리듯이 어. 봤어 아까 너가 말한 브레이크 딱 되면서 갑자기 확 들어가는 부분들도 이렇게 긴장을 하게 만들고 몰입을 시키고 감독님이 이제 지플림 찍는다고 하면 어떤 느낌으로 찍는 것일까요? Z 플립을 모델은 이제 방탄소년단 <laughs> 하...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유명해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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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 제가 고민한 내 자신. <laughs> <소리를 웃음> <laughs> <laughs> 근데 이제 그래요. 보통은 광고라는 거는 감독의 역량이 큰 것도 맞지만 약간 뮤직비디오가 조금 달라 내가 느꼈던 현장은 광고주가 있고 광고주가 이제 일을 맡기는 광고 대행사가 있고 광고 대행사가 이제 나 같은 감독 프로덕션을 이제 찾지 그러다 보니까 뮤직비디오는 감독이 그 세계관을 파고 자기가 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좀 강한데 광고는 어찌됐건 브랜드사 요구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찍을래요라고 완전 열어놓고 하진 않을 거야 시작 자체가 어느 정도 가이드선을 좀 잡아놓은 상태에서 내가 들어가는 거겠지. 예를 들면 뭐 이번에 버터의 음악을 갖고 풀곡으로 뮤직비디오 형식 의 광고를 찍을 거예요. 어떻게 찍으실래요? 얘가 이렇게 올 수는 있을 거야. 완전 열어두고 하신 하긴 좀 쉽지 않을 거야. 대기업이면 대기업일수록 감독님이 거칠을짜간다는 느낌이 아니구나. 짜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어느 정도 아까 말한 그 광고 대행사에서 짜는 경우들이 있지. 반반하는 느낌이 좀 있겠네요. 그건 반반 치킨이지. 어. 아, <laughs> 아 나도 갤럭시 쓰는데아나 핸드 바꿔야 되는데. 아, 아, 아. 진짜 갤럭시인데. 대리 아, 아. 좀 가야 되나? 아니, 한번 아, 가볼까요? 뭐, 누가 좀 주워도 되는데. 아이가. 그러니까. <laughs> 아, 써보고 싶다.